얼마 전 통역가 겸 방송인 안현모와 이혼 소식을 알린 음악 프로듀서 겸 가수 라이머가 근황 모습을 공개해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12월 15일 유튜브 채널 UV 방에는 UV 녹음실 핏줄 콘텐츠가 게재됐습니다. UV 녹음실은 UV의 녹음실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페이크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담은 콘텐츠입니다. 이날 영상에서는 라이머가 등장했는데 유세윤은 라이머에게 별일 없죠? 라고 물었고, 이에 라이머는 별일이야 뭐 세상에 별일이야 많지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들은 UV가 준비한 노래를 들어보기로 했는데, 뮤지는 제목이 그리워인데 너 이름 그리 을라임을 타서 내 스스로 나의 어떤 예전의 나의 어떤 모습을 그립다 이런 가사를 하면 어떨까라고 제안했습니다. 노래의 가사는 내가 그리워 너무 그리워 겁이 없던 그때 내가 그리워 나를 그리다 나는 그리다 내 마음속 예쁜 그림 내가 그리다 그리다 나를 그리다 다시 그리워 너가 그리워서였습니다. 이를 들은 라이머는 좋다, 진짜 좋다고 호응했고 함께 출연한 그리는 좋으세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라이머는 멜로디가 되게 와닿고 그렇잖아라며 노래에 공감했습니다. 이어 라이머는 그리의 녹음 중에 스쿼트를 하는 등 폭풍 운동을 했고 그리워라고 따라 부르다 울먹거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뮤지는 형 죄송한데 조금만 조용히라고 당부해 짠내를 자아냈습니다. 이후 그리는 뮤지가 녹음 중 김구라 성대모사를 하는 등 깐족거리다 폭발해 녹음실을 나가버렸는데, 뮤지는 웃자고 하는 건데 사람이 유머러스하지 못해서라고 멋쩍어했습니다. 이에 라이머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라고 말했는데, 이 곡을 버릴지 고민하던 사이 라이머는 내가 한번 해볼까? 느낌은 맞을 것 같긴 한데라고 제안했습니다. 노래에 라이머가 덧붙인 가사는 여전히 너는 나의 달링. 허나 이제는 갈린 그런 사이 내 모든 것들을 가지고 떠나가 too far away 슬픔은 day by day. 흐르는 눈물은 절대로 멈출 수가 없어 can't stop 가슴은 널 원해. 아직까지도 그러나 두 눈은 널 보내 정말 바보같이도 눈물로 덧칠해 미소는 거칠해 슬픔이 거치게 오늘도 미쳐 소리쳐였습니다. 라이머는 넥타이까지 풀고 노래를 열창했고 내가 그리워 너무 그리워 가사를 진심을 다해 열창하다 눈물까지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유세윤과 뮤지가 녹음실 안으로 들어가 셋이 부둥켜 안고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1977년생으로 올해 나이 46세인 라이머는 1996년 조 앤 라이머라는 그룹으로 데뷔한 후 꾸준히 뮤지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난 2003년 이효리 헤이걸 객원 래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그는 2011년 힙합 레이블 브랜뉴 뮤직을 설립한 후 수장으로 활약 중입니다. 그간 버벌진트, 블락비, 애즈원, 범키, 스윙스 등 다수의 아티스트들의 앨범 제작에 나섰습니다. 더불어 라이머의 아버지는 브랜뉴뮤직의 김영옥 전무로 대기업 임원으로 근무한 전력이 있습니다. 또한 스위스 유학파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2017년 통역가 겸 방송인 안현모와 결혼한 라이머는 지난 2023년 11월 6일 결혼 6년 만에 각자의 길을 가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브랜뉴뮤직 측 관계자는 최근 라이머 대표와 안현모의 이혼 조정 절차가 마무리되었다면서 두 사람은 친구로 남기로 했으며 서로의 미래를 응원하기로 했다고 알렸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이혼 사유에 대해선 개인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두 사람은 이혼 과정에서 서로를 비방하지 않는다는 별도의 약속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사람은 2017년 결혼했고 슬하에 자녀는 없습니다. 최근 이혼 조정 절차를 마무리했지만 이미 지난 5월부터 별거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현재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던 결혼 사진은 모두 삭제된 상태입니다. 한편 두 사람의 이혼 발표에 얼마 전 tvN 우리들의 차차차에 함께 출연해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했던 것이 재조명되기도 했는데, 앞서 두 사람은 1년 전인 지난해 10월 tvN 예능 프로그램 우리들의 차차차에 출연, 결혼 백문백답을 하는 과정에서 생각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당시 안현모가 우리 커플 부부만의 장점은? 이라고 질문하자 라이머는 뽀대가 좀 난다며 비주얼 부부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상대와 결혼 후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를 묻자 라이머는 나는 완벽한 목표가 있다. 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둘밖에 없으니까 아직 공동체가 안 된 느낌이라며 이세를 소망했습니다. 또 내가 죽는다면 배우자가 재혼해도 괜찮냐는 질문에 안현모는 난 완전 yes다. 오빠가 원하는 삶을 같이 살아줄 여자를 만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라이머는 지금 생각으로는 내가 죽고 안현모가 재혼하는 게 썩 좋지 않다. 내가 죽고 나서 정말 결혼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면 존중하지만 그걸 권장하진 않는다. 나 없으니까 빨리 결혼하라는 건 아니다라고 불편해했습니다. 그럼에도 안현모는 나는 재혼을 권장한다. 오빠가 혼자 처량하게 늙을까봐 내가 못해준 걸 누군가 해줄 수 있잖아라고 주장했습니다. 라이머는 당신 없으면 내가 많이 힘들겠지. 솔직히 당신이 없으면 내가 어떨까라는 생각을 혼자 해본 적 있다며 함께 있을 때 행복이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 당신이 너무 보고 싶어서 힘들 것 같다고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당신과 함께 있는데 잠깐씩의 자유가 좋은 거지. 당신이 없는데 매일 자유로우면 재미가 없을 것 같다고 말해 뜻밖의 감동을 안겼습니다. 결국 부부는 눈물을 터뜨리며 진심을 나눴습니다. 또한 SBS 동상이몽에서는 임신과 육아에 대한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두 사람은 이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 안현모는 딩크족으로 아이가 없이 재밌게 사는 건 어떠냐고 제안했습니다. 안현모는 밤 11시, 12시쯤 오빠는 게임하고 나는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평온하다며 그렇게 살면 편하지 않을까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라이머는 날 닮은 아이가 시끄럽고 귀찮게 굴더라도 함께 있을 수 있고 내가 이 사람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느낌을 받고 싶다며 내 아이라는 건 좀 더 절대적인 의미가 있는 게 아내는 내가 보호해야 하는 사람이지만 한편으론 내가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와 아내는 다르다고 했습니다. 이어 안현모는 지난 2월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라이머와 성격적으로 부딪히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며 이 세상에 나쁜 남자는 없다고 한다. 라이머는 그냥 나와 안 맞는 것이라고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